네, 안녕하세요. 대전 찐도배입니다. 아, 금일은 이제 방 한 칸 도배하러 들어왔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핑크색 보이죠? 네, 요게 지금 도장면으로, 네, 도장면으로 이제 핑크색으로 도장을 칠했다고 하세요. 어, 페인트 칠을 했는데, 이제 합지벽지 위에 페인트 칠을 했는데, 어, 재시공 자체를 이제 합지로 요청을 하셨는데, 어, 일반 그냥 합지벽지에 덧방 시공할 수 있는, 네, 이점을 어, 도장면에는 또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철거를 하고 도배를 할 건데, 또 이 벽지의 특성상 페인트가 한번 묻으면 잘 벗겨지지가 않아요. 네, 이렇게 지금 뜯어지는, 네, 이렇게 이제 쪼가리로 떨어진다고 하는데, 어, 일괄적으로 또 떨어지지가 않아 가지고 작업을 또 부지런히 해야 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철거를 하고, 예, 덧방으로, 어, 이어갈 건지 아니면 초배를 좀 쳐서, 어, 작업을 할 건지 우선 작업을 한번 해보고, 네, 영상으로 한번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벽지 위에 이제 도장면 페인트를 한번 칠하고, 어, 그 도배면을 철거를 하려면 또 용이하지가 않거든요. 이때는 뭐 전체적으로, 예, 물을 한번 뿌려줍니다. 네, 물을 한번 축인 다음에 이제 철거를 하는 거죠. 우선은 도장면에 이제 벽지면인데 진짜 잘 안 떨어지거든요. 지금 철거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물로 적시는 거예요. 물을 좀 먹이고, 자, 지금 페인트 도장 가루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지금 보면은 이렇게, 네, 쪼가리로 떨어집니다. 이게 원래 쭉쭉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 넓은 도배 면을 언제 다 철거를 하고 있겠습니까? 네, 이런 경우에는 뭐 이제 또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만, 어, 가운데 부분은 철거를 하지 않고 양 사이드만 철거를 하고 이제 본드 자리를 확보하는 거죠. 네, 초배를 치기 위해서. 근데 우선은 이 도배면 자체가 필요가 없는 거라, 네, 철거를 하려고 하는데 한번 이렇게 뜯어 본 거예요. 네, 이렇게 사이드로 지금 물을 먹인 면이고, 예, 이렇게 보이, 네, 이렇게 보시면은 떨어지는 양이 다르죠? 방금 물 안 먹이면은 쪼가리로 떨어지고, 네, 이렇게 보면 뜯겨져 나오는 이 느낌, 이 양이 다릅니다. 양. 네, 이렇게 확실히 물을 먹인 면이 잘 떨어지는 게 보여져요. 이렇게 부지런히 또 물 먹이고, 지금 이쪽 핑크방은 다 뜯어 내버리고, 네, 요렇게 어우, 시원하게 떨어지네. 뜯어 내버리고 연한 그레이, 네, 연그레이로 이제 도배할 건데, 네, 무튼 요렇게 좀 페인트면 잘 안 떨어질 때는 물을 매, 이제 먹이고 적시고 철거를 하면 좀 용이하다. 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우리 회사 최고의 믿어봐. 찐도배 진실한 마음으로 반짝이는 벽지들로 둘러싸 너의 공간 환하게 밝혀줘. 손길 닿는 곳 모두 기적, 정성을 다해 완성해. 텅 빈 벽을 예술로 바꾸고 우리 손길 마법같이. 찐도배 찐, 찐, 찐 네 안에 숨겨진 꿈 펼쳐봐. 찐도배 찐, 찐, 찐 다 함께 외쳐봐 우리 이름. 깨끗한 스타트로 처음부터 디테일 하나하나 신경 써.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벽, 완벽한 마무리 우리 이름. 깨끗한 스타트로 처음부터 디테일 하나하나 신경 써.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벽, 완벽한 마무리 우리가 해. 무한한 창의력의 시작, 칠해져가는 꿈의 공간. 우리와 함께라면 가능해. 찐도배 마법처럼 펼쳐져. 찐도배 찐, 찐, 찐 네 안에 숨겨진 꿈 펼쳐봐. 찐도배 찐, 찐, 찐 다 함께 외쳐봐 우리 이름.
네, 도배 완료하였습니다. 음, 요렇게만 보셔도 네, 아까 전에 이제 핑크빛, 핑크빛에 어, 페인트 도장면이 이제 발라져 있는 네, 그런 원룸 방 한 칸이었는데요. 지금 일반 원룸 방 한 칸 도배하는 시간보다 약 두 배 정도 더 시간이 걸렸어요. 네, 우선은 아까 잘 뜯어지지 않는 부분은 페인트 이제 벽지면에 물을 좀 뿌린 다음에 네, 이렇게 해서 철거를 했고, 그리고 지금 소폭 합지로 네, 전체적으로 도배는 완료된 부분입니다. 뭐 앞서서 이제 건물 주인께서, 건물주께서 도배 이제 더러우니까 새로 재도배를 하지 않고 페인트를 칠한 거예요. 페인트를 칠하면서 네, 요렇게 몰딩 같은 부분, 문선도 다 마찬가지로 네, 요렇게 보여지죠? 네, 실수를 하셨습니다. 예, 집을 상하게 한 거죠. 네, 이거 뭐 커버 같은 경우는 교체를 해도 되는 부분입니다만, 몰딩 같은 경우는 교체를 또 하려면 철거를 하고 또 재시공하면 비용이 네, 만만치 않게 들어갑니다. 합지벽지에 그냥 덧방으로 합지벽지를 시공을 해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데, 금일은 이제 페인트 도장면을 철거를 하고 도배를 새로 했지만 그래도 몰딩 부분이 이제 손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페인트 도장면이 빠지지 않아요. 네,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뭐 감안하고 네, 결과물을 이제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쉽지는 않은 현장이었습니다. 도배 벽지 붙이는 거는 쉬운데 그 작업, 그 과정, 기초 작업, 밑작업이 쉽지 않은 현장은 맞았어요. 네, 이렇게 오늘 찐도배 현장 마감 영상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